자, 취하는 남자 영교시 자취 영역의 노박입니다. 오늘의 메뉴는요, 롯데리아에서 신메뉴 1인 혼닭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리아의 신메뉴 1인 혼닭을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현재 가격은 12,000원입니다. 12,000원. 정확한 것은 제가 먹어보고 모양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께 빠꾸 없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일단 치킨을 한번 둘러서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동네에서 조그만한 가게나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옛날 통닭의 자태를 띠고 있습니다. 일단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뭐 차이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감자튀김 같은 경우에는 요 치킨만 그냥 뜯었을 때는 굉장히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그냥 사이드 메뉴로 간단하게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냥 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분해를 해줄 건데 어떻게 해주냐. 자, 여러분들 장갑을 착용하도록 할게요. 옛날 통닭, 옛날 통닭, 옛날 통닭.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장갑을 준비해 봤고요. 자, 그러면은 옛날 통닭의 능지처참쇼, 분해쇼. Let's get it time. 어머 부끄러워라. 어머 부끄러워라. 아주 벌거벗은 느낌이 들어요. 이거 잘 벗겨진다. 잘 떼지네. 자, 일단 다리를 이렇게 탁 뜯어주고 이쪽도 빠꾸 없이 다리를 턱 뜯어줍니다. 여러분들 다리는 여기에다가 놔둘게요. 내 다리 내놔. 윙봉을 같이 이렇게 탁 뜯어줄게요. 부위별로 갈비살과 나머지 껍데기도 이렇게 탁 놓도록 하겠습니다. 능지처참쇼 끝! 여러분들 공식이 있죠? 공식이 있습니다. 무슨 공식? 치킨무는 여러분들 버릴 게 없다라는 공식. 자, 그러면 빠꾸 없이. 아, 맛 좋다. 자, 왠지 내가 요리사 된 것처럼 양념 소스도 It's delicious, 여러분들. 자, 그러면 빠꾸 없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일단 제가 느껴졌을 때는 굉장히 간이 짭조름하게 잘 배어져 있어요. 그래서 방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소금을 톡톡톡 이렇게 뿌리면서 먹었었죠. 여러분들 톡톡톡 이렇게 뿌리면서 먹었었는데 간이 정말 짭조름하게 좀 잘 배어 있어서 굳이 소금을 안 뿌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감자튀김도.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닭가슴살, 속까지 배어 있는지. 흔히들 시장에서 파는 옛날 통닭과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은 일반 옛날 통닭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을 먹어보면 살까지는 간이 안 배어져 있는데 이 살에서 약간 간이 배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 맛은 약간 비교를 하자면은 여러분들 롯데리아의 지파이 알죠? 지파이랑 먹는 느낌입니다. 그 살과 동일하게 닭가슴살까지 간이 배어져 있어요. 이거 어떻게 했냐? 신기하다. 소금을 이렇게 착착착 뿌렸었어요. 소금을 이렇게 뿌렸었는데 굳이 뿌리고 안 드셔도 됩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굳이 양념 소금을 찍어서 먹을 필요 없이, 혹시나 짜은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념 소금 없이 그냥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윙본 같이.
여러분들 이거 날개만으로 봤을 때는 이거 영계닭을 쓰는 것 같아요. 날개가 제 엄지손가락만 합니다. 여러분들 제 엄지손가락만 해요. 그죠? 여러분들 요거는 무슨 의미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껍데기가 짭조름하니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와, 먹은 것도 없고 손을 한 세네 번 썼더니 초토화가 됐습니다. 뭐 없어요, 여러분들. 아, 양이 아쉽다. 요구르트를 까서 맛있다. 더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끝났어 벌써. 한 세 모금 마셨다. 끝났다. 약간 이 느낌이에요. 자, 여기서 물을 두 개 얹어주고 빠꾸 없이.
何もなかった。
아우, 뻑뻑해.
처음과 끝은 닭다리 쇠, 닭다리 쇠. 자, 먹어볼게요.
Nope, nope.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롯데리아 신메뉴 1인 혼닭을 이렇게 다 먹어봤습니다. 속에 살코기도 굉장히 간이 잘 배어져 있어서 맛으로는 12,000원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끔 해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양이 너무나 아쉬웠어요. 돈이 아까운 것보다도 양이 조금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자, 그리고 오늘 양이 너무나 부족했던 관계로 제가 오늘 어쩔 수 없이 라면 하나를 끓여 먹었어요. 라면 하나를 끓여 먹었는데 오늘 메뉴에는 원래는 사실상 없었던 부분인데 오늘 분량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기본적으로 1시간은 채우는데 오늘 거의 뭐 20분 만에 끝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량을 조금 채운다고 제가 라면 오늘 이렇게 먹었었는데 얘는 오늘 원래 없던 메뉴예요. 이상 연교시자 지역역의 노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